그 다음에 자, 우리가 조금 더 이제 들어가서 예, 전생과 금생과 내생을 아니, 전생과 이게 궁금할 거예요. 금생, 내생, 이걸 삼세라 그래요. 예, 이걸 이제 들어다 이걸 내가 죽은 뒤에 확인하고 이런 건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거를 공부할 때 쉬운 걸 해볼게요. 어제, 오늘, 내일 이런 식으로 좁혀서 먼저 이렇게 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걸 확장시키면 전생, 금생, 내생이 되니까. 자, 해보자고요. 자, 어제 나는 나는 자, 여기 보라고요. 칠떡이와 팔자 두 사람과의 관계를 어제는 예, 보내는데 나는 칠떡이 보는 순간 기분이 나빴다. 팔자를 보는 순간 기분이 좋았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전생이 이 칠떡이에 대해서 안 좋은, 안 좋은, 즉 안 좋은 이미지가 그 이전에 생긴 역사가 있다. 과거가 있다. 그러니까 이 칠떡이를 보면 자기는 싫어하는 거예요. 이게 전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잘 보라고. 자, 이 칠떡이라는 사람을 볼 때 나는 항상 안 좋게 보인다. 그럼 이걸 가만히 두면 내일도 안 좋게 보여요. 그럼 이거 내 생에 만나도 안 좋게 보여요. 이걸 잘 보시라고요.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거는 자기를 들여다보자고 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늘 자기를 들여다본다고요. 자기는 어떤 사람이 싫어하는 게 있다. 싫은 사람이 있다. 그럼 이거 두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삼세를 볼 줄 아는 사람은 이 싫은 사람을 최소한 예, 그냥 이제 그 사람 봐도 괜찮을 정도는 만들어 둬야 된다. 이렇게 그 사람 쳐다봐도 괜찮다. 그럼 뭐 내일 그 사람 쳐다봐도 괜찮다. 이게 여러분이 과거, 현재, 미래를 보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앞에 모든 감정은 그 이전에 여러분들이 입력해놨던 저장되어져 있는 혹은 녹화되어 있는 그 자료로 인한 판단이므로 여러분들이 아직도 안 좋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의 내생은 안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되어 있다. 그 앞을 내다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음식을 한번 볼까요? 음식. 음식을 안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 그럼 지금 안 좋은 거는 그 이전에 그 음식 먹을 때 속이 불편했거나 하여튼 안 좋았던 기억이 있었다. 그렇게 이게 전생을 알아보는, 즉 과거를 알아보는 게 어렵지 않다고요. 왜? 현재 받고 있는 걸 보라 그래. 현재 받고 있는 거. 이걸 보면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이 지금 어디까지 공부가 돼 있는지 보는 것도 너무 쉬워요. 자기가 어떤 음식은 싫어한다. 그럼 뭐예요? 네. 분별로 인한 싫어함이 생기잖아요. 싫어함. 그럼 이걸 두면 앞으로도 싫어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내일이고 내생이라고요. 이렇게 살피면 금방 알 수 있는 일인데 이렇게 안 살피고 꼭 죽은 뒤에 이렇게 하려고, 그 죽은 뒤에 어떻게 상상이 돼요? 어렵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사람을 볼 때 이 팔자라는 사람을 보면 자기는 기분이 좋아. 그러면 이 팔자가 자기한테 이전에 좋은 감정이 나도록 한 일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금강경에서 써놨다 이 말이야. 금강경에 여러분들이 잘 보라고. 십육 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자기가 지금 그 사람하고 이번 생에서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 그런데 느닷없이 그 사람이 나를 안 좋게 보고 헐뜯고 혹은 뭐 다른 사람한테 나를 뭐 험담하고 안 좋은 사람이라고 선전하고 어, 혹은 여러 사람 앞에서 나를 무시하고 뭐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도대체 이게 어떤 일이냐. 그래서 써놨잖아요. 선세제업으로. 에? 그러니까 선세제업으로. 이게 선세가 먼저 선자야. 지난날, 과거, 전생 이런 말이다. 지난날에 네가 잘못한 제업으로 어느 정도 잘못했냐 하면 네가 사실은 지옥 가야 되는데, 혹은 아귀 귀신의 몸을 받아야 돼, 혹은 짐승의 몸을 받아야 돼, 이런 정도로 잘못했지만 너가 하도 이제 선한 행위를 많이 하고, 쉬운 말로 하면 좋은 일도 많이 해서 지옥, 아귀, 축생에 갈 정도의 잘못이 많이 이제 약해져서 그냥 여러 사람 앞에서 망신당하는 정도, 창피당하는 정도, 혹은 무시당하는 정도, 차별당하는 정도로 지금 뭐 과보가 줄어들었다. 그런 줄 알고 그분한테 오히려 업장 소멸시켜줘서 덕분입니다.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관계를 좋게 못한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앞에 닥쳐오는 어떤 것도 지난날에 대한 과보로 온다, 이렇게. 이걸 정확히 보고 있다. 그 다음에 지금부터 오늘부터 이렇게 하는 것은 반드시 내일 내한테 다가올, 그게 바로 내생이 된다. 미래가 된다. 그래서 음식도 여러분들이 지금 자기는 안 좋은 감정으로 안 먹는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음식하고도 친해지려고 해야 돼. 왜? 내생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딱 싫다고 이렇게 하고 나면 내생에도 또 싫다가 그대로 이어진다.